안녕 트린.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간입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탑 퀸이고요. 이 퀸은 이제 현재 SKT T1 탑솔로 이제 칸이 이제 유행을 시켰죠. W 선마를 찍고 이제 그거로 인해서 뭐 재미를 보는 건데, 사실 퀸이 그렇게 좋은 챔피언은 아닙니다. 퀸은요 좀 정글러가 top 위주로 봐주고 이 대이 싸움을 해주는 그런 상황에서 매우 좋아요. 만약 여러분들이 top 퀸이 좋은데 정글러가 뭐 우리 편이 아니다 이러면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하실 때 듀오를 데리고 하세요. 자, 이렇게 딜교죠. 레온이? 개이득인데 이거? 순간 지금 눈이 부셔가지고 좀 스킬을 잘못 썼는데 완전 개꿀인데 이거? 자, 들어오면 이치고 때려주면 되죠. 자, 대포랑 이제 챔피언 키를 바꾸면 되는데 미드 길막 뭔데 이거? 많다! 그렇지. 왠지 오픈을 하고 나갈 것 같은 느낌이다. 일단 하나 이야기해드릴 게 있습니다. 퀸이 예전에 승률 일 위를 찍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승률 일 위가 아니고 이제 top에서 이 티어 내지 삼 티어입니다. 이 티어도 좀 아깝죠. 근데 이 W 선마 직공하고 나중에 템트리 모란검 뽑고 나면은 이 챔피언 위상이 달라집니다. 엄청 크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되는 거는 모란검을 뽑고 나서 본격적으로 까부는 게 좋아요. 데미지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하다 이렇게 분명 투정을 부릴 거거든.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나도 그랬어. 나도. 모란검 뽑고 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까불까불 시작해야 돼. 까불까불. 그때가 아니면 이제 파밍에 집중하면서 어, 정글러를 기다리는 게 낫지. 예전에는 그 타워 안에서 죽일 수 있었는데 지금은 타워 안에서 죽이기 불가능해. 피를 칠십 퍼센트까지는 되는데 킬 확정이 안 나니까 정글하고 같이 놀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게임 집중할게요. 지금 이제 피가 깎였죠? 이거를 흠낫으로 피를 채우고 합니다. 흠낫으로 말이죠.
지켜보고 있다.
그리고 이제 상대가 안 보인다? 그럼 이제 여기서 집 가는 타이밍도 아니니까 씨에스만 먹고 막타만 드세요.
얘는 성장 시간이 좀 여-, 필요합니다. 다른 top 챔피언에 비해서 더 많이 필요해요. 여기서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천천히 막타 먹고 기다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포식을 때리면은 공격 속도, 이동 속도 증가하죠. 이렇게 이렇게 때려진 상태에서 증가하고 재미를 보는 거예요. 자, 이러면 딜교 완전 개이득 받죠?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득을 자꾸 유지를 하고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미니언을 먼저 푸시하고, 그리고 타워 안에 있는 친구 견제해주고, 그러면서 정글한테 갱 안 당해주고, 무한 반복하고 나면은 상대가 지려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딸피인 상태나 풀피인 상태나 이제 정글러나 다이브해서 죽이는 게 제일 잘 통하는 전략이에요. 이렇게 먹고 있는 정, 먹고 있는, 먹고 있는 친구 스킬 맞춰주고 한 대, 뭐야 왜 안 때려? 한 대, 두 대, 세 대, 짚고 네 대, 다섯 대, 그리고 여섯 대, 그리고 때려준 다음에 뒤로 빠지고, 아 이거 더블유 괜찮아, 한 대 더. 이거를 무한 반복, 반복하면요 트린다미가 뿅가 죽어요. 아주 좋아합니다. 이렇게 직공 데미지 또 터트려주고 지도를 잘 봐야겠죠? 그리고 흠나소로 또 피 채워주고 고통 그리고 희열. 야야야야야야야야, 내가 보내줄게. 넌 이미 죽어있다. 그치? 이런 식으로 밀어준 상태에서 피 반피를 만들어주면은 정글러가 다이브 킬각을 잡기도 쉽죠. 그래서 제가 정글러를 잘 데려오라고 하는 거예요. 예전처럼 킬각이 그렇게 잘 안 나오니까. 지금 한번 미드 들리만 하지 않나? 비저트 한번 걸어주면은 잡을 것 같은데? 보통 우리 미드가 점멸이 없으면 상대 미드도 점멸이 없, 없더라고. 저기요 형? 오케이, 점멸 빠졌네? 이러면 이제 여기서 아 뭐야, 너 뭐하냐 저기야? 야, 네가 막으니까 죽는 거 아니야. 그럴 때 그냥 보내줬어야지. 이제 여기서 또 타입이 하나 두 가지가 있어요. bruiser 챔피언들 잭스 같은 친구면은 E선마 아니면은 Q선마. 라인 푸시용이나 이제 견제용으로도 괜찮죠. 예전처럼 이제 로밍 같은 게 지금 힘들어요. 이렇게 비트코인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타이밍을 잘 보고 아군을 잘 살려야 되겠죠.
자, 실명으로 때려주고. 자, 하나, 둘, 셋. 형 고생해. 이야, 벽 속에서 죽었는데 이거? 불쌍하잖아 이거. 이제는 이제 상대가 좀 껄끄러운 친구가 없거든요. 순장식기만 가면 이제 별로 안 무서워요. 그러니까 유령무를 간 다음에 순을 간 다음에 임페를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이때쯤에서 게임이 대부분 다 끝날 겁니다. 음. 야, 때릴 수 있을 것 같냐? 어이구, 기분 좋아하는 거 봐 지금. 보세요 지금. 아무것도 못하지. 야, 안 빼냐? 어, 또 선 넘죠? 또 선 넘죠? 어쩌려고? 응? 크리티컬 터져서 죽었는데? 공중 혹사했다. 안녕. 만나서 반가워. 잘가. 아! 아! 길막이 또 여기 있네! 아! 아, 왜 이렇게 튼튼한 거야? 아, 정글 잘 먹었나 보네. 이제 유령무희가 뽑히니까 저런 상황도 잘 빠져나올 거예요. 왜냐면 유령무희는 상대를 때릴 때마다 이동속도 칠 퍼센트 효과를 받으니까 중첩도 가능하죠. 이제는 좀 더 쩌는 kiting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안녕 투붕아. 내가 널 너무 좋아한단다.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것도 많이 먹어줘. <laughs> 보이시나요? 이 끔찍한 딜교가? 이 점 일구 공속의 끔찍한 딜교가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이제 치명, 민첩성이 많고 치명타 확률이 증가하면은 패시브 쿨다운도 영향 받습니다. 막아야 되긴 하는데 이 새끼가? 야, 미쳤어? 미쳤어? 지가 제라스를 잘하는 줄 알아. 아, 드디어 졸업하겠네. 이게 며칠째 이거 하고 있냐. 드디어 졸업하겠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유령무희야. 유령무희 뽑고 나서 이제 어, 폭발적인 딜을, 딜을 보여주면 돼 이제. 형 안녕? 또 피해주고. 잘가. 옆에 누군가 본 것 같은데? 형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형 내가 잘못했어. <laughs> 문도가 제일 문제네. 문도 치감검을 가야 되겠어. 이거 순장식기 간 다음에 어, 치감검을 올리도록 하자. 문도가 좀 많이 힘드네. 형 울지마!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울지마!
울지마! 내가 왔어! 죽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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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싫어요? 어디 도망가 이 자식아. 와, 쌀 뻔했네. 와.
자.
안녕 트린. <laughs> 나이스. 좋아, 필멸자 운명. 이제 헤르메스 시미터랑 이제 연사포를 가면 되겠지? 어떻게든 backdoor를 하면서 내가 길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 Backdoor 하자. 어, backdoor 해야 돼. 안녕 투붕아. 뭐야, 왜 죽었어? 오케이, 애들 지금 위쪽에 다 있거든? 아, 미드 쪽에? 이거 잡으러 가자. 잘가. <laughs> 고개를 왜 그쪽으로 돌리시나? 내 쪽을 지켜보셔야지. 그리고 이제 미드 합류를 하러 가서 영웅 출연해야죠. 영웅 출연. 안녕. 이리와! 너도 혼내줘야겠어. 내가 어? 상을 줄 테니 감사하게 받으라고. 뭐야, 끝났네? 한타 이겼네? 그럼 이제 밀고 해야지. 억제기. 어? 아니? 바이. 아, 끝날라나? 모르겠다. 야, 잠만, 잠만, 잠만. 아니, 잠깐만. 아, 내가 마무리해서 같이 해야지. 아, 이렇게 험하게 간다고? 일단 질량은 뭐 이 정도로 뽑았네요. 이 정도. 일단 룸 같은 경우는 직공 들고 승전보랑 이제 민첩함, 이제 최후의 저항을 듭니다. 그런 상태에서 뼈방패랑 불굴의지를 들어요. 이 친구는 씨씨 저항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원래 원딜러들은 이 불굴의지를 들고 나면요, 저항하고 버틸 수가 있게 돼요. 이게 진짜 숨겨진 꿀룸. 이렇게 들고 나면 여러분들도 이제 고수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제일 정형화야. 제일 좋다고. 그럼 끝.